안녕하세요, 꽃구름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제 3화를 올리게 됐는데요. 진짜 기다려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3화 시작하겠습니다. 와. 한국 갈 준비 됐지? 응, 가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학교에 새 친구들이 왔어요. 새 친구 들어가 볼까요? 들어오세요. 안녕, 나는 루아라고 해. 친하게 지내자. 저 어디 앉아요? 너는 여기 앉아. 네. 다음. 안녕, 나는 리아라고 해.
어,
만나서 반가워.
따다. 올. 안녕, 나는 리나라고 해. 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잘 지내자.
네, 그래. 그럼 이렇게 전학생들이 왔는데 친하게 지내도록 하세요. 오늘은 이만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수업은 마치도록 할게요. 띵동댕동, 띵동댕동. 아, 너 뭐니?
어, 야, 너 리아 아니야?
리아 왔는데? 넌 누군데?
나 루나야. 야, 너 나 몰라보냐?
그게 누구야?
헐.
야, 너 왜 갑자기 모르는 사람한테 와서 시비니?
야, 너 다른 나라 가더니 머리가 이상해졌니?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리고 화장실이 어디니?
화장실 저쪽.
응, 고마워.
이상하네.
야, 루나,
왜?
너 나 기억 못하니? 너희 언니잖아, 쌍둥이 언니.
알거든. 알면서 일부러 인사 안 한 거거든.
정말 좀 학교에서 제대로 하고 다녀. 왜 애를 따시키고. 아,
진짜. 언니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맨날 나만 구박해.
네가 뭐 했는데 애들 따시키기만 했지. 뭘 했는데?
흥.
공부나 해야 되겠다. 어. 야, 너 이름이 뭐라고 했지?
어, 린하.
린하라고? 일로 와봐. 있잖아.
응,
내가 유학을 갔다가 다시 왔거든.
응.
근데 이 사실은 절대 루나한테 말하면 안 된다. 그리고 너 루나한테 당하지 마. 그리고 루나가 너 괴롭히려고 할 때는 꼭 나한테로 와. 알았지?
아, 알았어.
응. 안녕.
안녕.
다시 오후 수업. 아, 오후 수업이다. 오후 수업을 시작할게요. 아, 여러분 오후 수업 하기 전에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수업 끝. 오후 수업 끝이에요. 쉬는 시간입니다.